안녕하세요. 오늘은 55세 돼지띠 1971년 신해생분들의 2025년 하반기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9월부터 12월까지 한 달 한 달의 흐름과 종합 운세를 편안하게 전해드립니다. 9월 운세. 9월은 돼지띠에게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는 달입니다. 그동안 느슨했던 기운이 정리되며 생활에 활력이 생깁니다. 재물운. 작은 돈이 들어오거나 뜻밖의 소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출도 커지니 균형이 필요합니다. 특히 건강관리나 가족 관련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건강운. 환절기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체력은 좋지만 피로가 쌓이면 소화기 계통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가족. 오래된 인연과 다시 연결되는 시기입니다. 가족 간에도 화목이 회복되고 따뜻한 기운이 들어옵니다. 행운 메시지. 시작은 주변에서 온다. 10월 운세. 10월은 돼지띠에게 활동이 늘어나는 달입니다. 사람 만남이 잦아지고 기회가 들어옵니다. 재물운. 수입은 안정적이나 투자 제한은 신중해야 합니다. 특히 가까운 지인의 권유는 두 번, 세 번 확인하세요. 건강운. 활동이 많아지면서 체력이 부담받을 수 있습니다. 허리와 관절 통증을 조심하세요. 대인관계 직업. 사람 관계가 활발해지며 귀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능력이 인정받고 새로운 역할을 맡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가정. 가족과의 시간이 부족해질 수 있으니 의도적으로 시간을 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 메시지. 사람 속에 길이 있다. 11월 운세. 11월은 시험과 갈등의 달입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겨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재물운. 금전 거래로 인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친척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돈 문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스트레스가 쌓이며 불면증이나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인관계 직업. 직장에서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성실한 태도를 유지하면 결국 신뢰를 얻게 됩니다. 가정. 가족 내에서도 작은 다툼이 있을 수 있으나 대화를 통해 해결됩니다. 행운 메시지. 고비는 성장의 문턱이다. 12월 운세. 12월은 돼지띠에게 결실과 감사의 달입니다. 그동안 노력한 일들이 성과로 돌아오며 마음이 여유로워집니다. 재물운. 연말에는 뜻밖의 재물운이 따릅니다. 보너스, 선물, 작은 당첨 같은 기쁨이 들어옵니다. 건강운. 연말 모임으로 인한 과식과 음주에 주의하세요. 체온을 유지하고 적당히 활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인관계 직업. 서먹했던 인연이 회복되고 직장에서 칭찬과 신뢰를 얻게 됩니다. 가정.
가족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며 서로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커집니다. 행운 메시지. 감사는 또 다른 기적을 부른다. 2025년 하반기 55세 돼지띠의 키워드는 활동과 결실입니다. 9월은 시작, 10월은 활동, 11월은 시험, 12월은 결실로 이어집니다. 재물은 안정세지만 사람과의 돈거래는 조심해야 하고 건강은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과의 신뢰입니다. 사람을 소중히 할수록 더 큰 행운이 들어옵니다. 오늘은 55세 돼지띠 1971년 신해생분들의 2025년 하반기 운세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앞길에 건강과 행복 그리고 잔잔한 행운이 늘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